아우라 코인은 밈코인 형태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처음에 초창기에 만들어 가지고 거래를 안 시키고 놔뒀더만은 유동성이 없어가지고 거래가 안 된대요. 다시 조정해가지고 한번 봐야 돼요. 그러니까 공부할 겸해서 해가지고 지금 한번 해보는 겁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암호화폐 코인 공부를 하기는 해야 되겠더라고요. 지금 뭐 한국에서도 한강 프로젝트 해가지고 CBDC가 그걸 하고 있잖아요. 테스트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나중에 한번 얘기 드릴 건데 영국에 제가 다녀왔잖아요. 그 영국의 Bank of England 영란은행, 영국 중앙은행 박물관에 다녀왔는데 박물관 메인에 있잖아요. 메인에 미래의 돈에 대해서, 화폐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던데 그게 CBDC하고 영국의 CBDC겠죠. 영국의 CBDC하고 그 다음에 디지털 화폐에 대한 내용들이 메인의 중앙에 차지를 하고 있더라고요. 굉장히 많은 공간을. 그래서 야, 이거는 이미 준비가 됐고 피할 수 없는 대세구나라는 걸 제가 이제 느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엊그제 제가 한번 그 단톡방에 공유를 한번 해드렸는데 국민의힘에서도 뭐 자기들 정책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한다 그러면서 암호화폐 관련해 가지고 뭐 ETF도 나오고 스테이블 코인도 어쩌고 저쩌고 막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그냥 뭐 우리가 피해간다거나 아니면 모른 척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들을 지금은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지금 다가오는 거다 준비를 해야 된다, 이제 이런 거죠. 이미 제가 4, 5년 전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CBDC가 오고 이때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되고 금과 은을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랬는데 이제 그런 과정들이 지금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제 준비를 했고요. 오래전부터 알고 있는 분들은 준비를 한 거고, 뭐 자연적으로 금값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구조고, 그게 지금 그냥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단계잖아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나머지 또 접해보지 않았거나 또 제 영상을 아니면 제 유튜브를 처음 접해본 사람들은 또 그 나름대로의 그런 준비를 또 하셔야 되니까 뭐 이런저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 네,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금 관련돼 가지고 오랫동안 제가 방송을 해왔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매장들을 운영을 했고요. 실물 금과 은을 사고 팔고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코인도 저도 뭐 코인을 한 지가 얼마 안 됐고 아직도 잘 몰라요. 그냥 뭐 비트코인이 시가총액이 마켓 캡에서 뭐 7위 8위 이렇게 달려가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자산가들이 돈을 투자를 하고 거기서 들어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이미 이제 자산의 일부로서 형성이 되고 움직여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금융이라든지 국제 유대자본을 비롯해 가지고 이제 그렇게 금융을 움직이는 사람들이 결국은 암호화폐도 다 들어와 있다라는 거죠. 예, 다 들어와 있으니까 이거를 우리가 무시하고 준비를 안 할 수는 없다라는 개념으로 이제 공부를 하자는 거죠. 하다 보니까 저는 뭐 잘 몰라요. 잘은 모르는데 이제 좋게 영상을 소개를 해서 만들어주는 사람들 있잖아요. 거의 저는 종목을 가지고 있긴 있어요. 근데 리플 하나만 보고 있어요. 리플 하나.